자, 어제 하던 거에서 이어서 계속 볼게요. 자, 일단은 이 번 문장부터 한번 다시 시작을 해볼게. 일단 여기가 가짜 주어지? 이게 가짜 주어고 동사 보겠습니다. It has long been established in physics라고 되어 있는데 물리학에서 오랫동안 설립이 되었대. 뭐가? 진짜 주어가. 진짜 주어 볼게. 차가운 물이 holds 가지고 있다는 거, more dissolved oxygen이라고 돼 있지. 더 많은 용해된 산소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뭐야, 마이크에 개털이 박혀 있나? 왜 이렇게 간지럽지? <laughs> 차가운 물이 더 많은 용해 산소를 가지고 있다는 게 물리학에서는 이미 잘 입증이 돼 있대요. Than 뭐보다? Warm water does. 따뜻한 물이 does 뭐 하고 있는 것보다. 앞에 있는 동사를 대신 받아주는 건데 어떤 동사를 대신 받아주는 거냐면은 가지고 있는 것보다. Holds 일반 동사 대신 받아주는 거니까 여러분 비동사 아니잖아요. 비동사 쓰면 안 되고요. do, does, did로 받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주어가 단수 주어니까 does 쓰시면 되겠죠. does 가지고 있는 것보다. 자, 그리고 이것이 한 가지 이유래요. 여러분 어떤 이유라 그랬었어? 어제 기억나니? Cold polar sea. 그 차가운 극지방의 바다들이 are full of life. 생명체로 가득 차 있는 한 가지 이유래요, 여러분. 왜? 찬물에 산소가 더 많이 들어있으니까. 용해된 산소. 찬물에 이제 녹아있는 산소가 많으니까. 자, while 반면에 tropical oceans are blue, clear and relatively poorly populated. 열대 그 바다들이 파랗고 깨끗하고 상대적으로 좀 잘못 거주된대. 그러니까 잘 안 거주된대. 그러니까 생명체가 적다. With living creatures. 살아있는 생물체가 좀 덜 거주된다. 즉 생물체가 적다라는 내용이겠지. 왜? 따뜻한 물은 어떠니까? 산소가 별로 없으니까. 이해가니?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그때 했었습니다. 요거 that을 딱 빼버리고 학교에서 너 여기다 why 쓸래, which 쓸래 이렇게 나올 수 있다 그랬어. Why 쓸래, which 쓸래 아니면 that 쓸래도 나올 수 있고. 자, 그럼 볼게요, 여러분. 관계부사 why나 관계부사 대용 that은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올 거고요. 선생님, 그럼 that은 관계부사로도 되고 관계대명사로도 돼요? 맞습니다. <laughs> That은 만능이에요. 그 다음에 만약에 why 쓸래, which 쓸래 나왔을 경우에 자, 관계대명사 which 뒤에는 어떤 문장 나온다 그랬지? 불완전한 문장 나온다 그랬고 관계부사 why 뒤에는 완전한 문장 나온다 그랬어. 뒤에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만 살펴볼까? 자, cold polar seas are full of life. Cold polar sea는 가득 차 있습니다. 생명체로. 이렇게 된 문장인데요, 여러분. 선생님 이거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모르겠으면 뭐 넣어보라 그랬어? 선행사 넣어보라 그랬지? Cold polar seas are full of life. 뭐 one reason 안 들어가지. 그럼 이거는 왜 안 들어가는 거야? 이미 꽉 차 있다. 완전한 문장이다. 이해가죠, 여러분?
자, 그래서 지금 위로 올라가야 될 건데요. 왜 올라가야 되냐면은 얘 문장에 삽입해야 됩니다. 볼게요. 따라서 as global warming raises the temperature of marine, marine waters. 자, 그 지구 온난화가 올림에 따라서 뭐를? 온도를. 뭐에? 해양 바다. 그러니까 바다의 온도를 올림에 따라서 얘들아, 지구 온난화 때문에 바다, 바다 수온이 올라가면은 안에 녹아있는 용존산소의 양이 어떻게 되겠어? 감소하겠지. 그 정도 우리 알 수 있지. 예측할 수 있지. 자, it 가짜 주어네. It is self-evident. 자명합니다. 이거 자명합니다. 그냥 명백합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뭐가 명백하냐면은 the amount of dissolved oxygen, 그 용해된 산소의 양이 will decrease. 감소할 것이라는 것은 명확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내용 풀이. 자, 차가운 바다, 차가운 물이 산소가 많이 들어있고 그래서 생명체도 많이 산다 그랬어. 따뜻한 물은 산소가 적게 들어있고 생명체도 못 산다 그랬어. 왜? 들이마실 산소가 적으니까. 자, 따라서 해양 수온이 상승하면은 산소가 물에, 용해된 산소가 물에 적겠죠, 여러분. 물속에 산소가 적어지겠죠. 그래서 해양 생물이 사용할 수 있는 산소량이 줄어들게 된다. 이해가죠? 자, 여러분 여기 보겠습니다. 자, 접주동인데요. 여러분 동사 자리에 보시면은요. 자, 볼게요. Raises 쓸래, rises 쓸래 이렇게 나올 수 있어. 우리 이거 하나만 정리할게. 자, 여러분 raise는요 타동사예요. rise는요 자동사예요. 자, raise는 뭐뭐를 올리다라는 뜻이고요. rise는요 지가 올라가다라는 뜻이야. 자, 타동사는요, 여러분 타동사가 뭐예요? 라고 너네 물어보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거 봐봐. He raised his arm. 음. 자, 여러분 차동, 타동사, 자동사 개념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기본 개념이니까. 자, 타동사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이 동사의 행동이 어디한테 가냐면은 타인한테 가요. 목적어, 남한테 가요. 자동사 같은 경우는 이 동사의 행동이 어디로 가냐면요. 잠시만요. 동사의 행동이 어디로 가냐면요. 자기한테 가요. 자동사, 주어. 여기 봐봐. He raised his arm. 그는 그의 팔을 들어 올렸다. 야, 들어 올리다의 행동이 어디로 가요? 팔이 들어 올려진 거야. 그치?
뭐뭐를이라고 해석이 되겠죠. 뭐뭐를 올리다. 자, 자동사 같은 경우는요. 누가 누가 올라가는 거예요? 자기요. 여긴 누가 올라가요? 아까 타동사에선 누가 올라가요? 타인이요. 파리 목적어가. 자동사는요? 자기, 여기 주어가 올라가요. 이해 가시죠? 자, 여기 볼게요. 자, global warming, 지구 온난화가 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리는 거야. 뭐를? 기온, 이 바다의 수온을. 그럼 여러분 목적어 있습니다. 얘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타동사 쓰셔야 돼요. rise 자동사 쓰면 틀려버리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어려운 거 없었어. 밑에는 여기 가짜 주어 있고 여기 진짜 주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어휘 포인트 잘 잡고. 됐죠? 수온이 올라가면 당연히 뭐야? 산소가 바닷속에 있는 산소, 녹아있는 산소가 당연히 줄어든다. 그럼 명확하다. 자, 사 번 보겠습니다. This, 요것은 이렇게 지구 앞에 문장 내용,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바다에 녹아있는 산소의 양이 줄어드는 것은 is a worrisome and 되게 걱정스럽고 잠재적으로 disastrous, 되게 파괴적인 consequence, 결과입니다. If 만약에 그것이 allowed, 허락된다면, 계속되도록 허락된다면. 목적격 보어 해석은 뭐뭐라고 뭐뭐도록이라고 해석하세요. 적어놔야지. 아, 적어놔야지. 자, 만약에 그 상황이 허락된다면 어떠, 어떠라고? 계속되도록 계속되도록 허락된다면, 그러니까 이 상황이 지속되도록 허락이 된다면은 진짜 심각하대요. 자, to 어느 정도까지? An ecosystem threatening level. 생태계를 위협하는 수준까지 지속이 되도록, 이, 이 수준까지 지속되도록 허락된, 허용된다면은 정말 위험한 재앙적인 결과를 가진다라는 내용이야. 좀 어렵지? 요 풀이 한번 보자 이거는. 자, 어디 갔어? 오 번. 자, 이게 이렇게 해양산소 감소하는 게 생태계를 위협할 수준까지 계속 지속되도록 허용이 되면은 되게 심각한 결과가 될 거다. 그러니까 뭐 지금은 쬐끔 쬐끔 감소했겠지만 용존산소의 양이, 근데 생태계 위협할 수준까지 감소하게 되면은 어, 끔찍한 결과가 탄생할 거야. 생태계 위협하는, 약간 자연을 위협하는 수준까지 이게 지속된다면 아우, 재앙이 펼쳐질 거야 라는 내용이었어. 이해가니? 여러분, 이거 사 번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 있어요. 왜? this가 가리키는 내용을 잡을 수 있어야 돼. 암기할게요. this가 가리키는 게 뭐, 내용이 뭐였어? 지구온난화가 용존산소 양 내리는 거. 암기에 외워 붙여. 알겠니? 자, 어법 좀 볼게요. 주동, 접주동인 건 알 텐데, 어, 선생님, 왜 여기 어, 주동하고 접주동 안 나오고, 헝, 아이엔지나 피피 나왔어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자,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일단 저 플러스 분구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무방하시고요. 아니면은 원래 부사절 접속사 뒤에 주어 플러스 비동사 묶어서 생략 가능하거든. 이렇게 보셔도 무방해요. 상관없어요. 둘 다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그래서 그냥 요렇게 볼까? 편하게 이렇게 볼게. 만약에 요 지구 온난화로 인한 용존산소의 감, 용존산소량 감소가 be allowed to, is allowed to continue, 지속되도록 허락이 되어진다면 봐봐. 용존산소 양 감소가 허락하는 게 아니고 우리 인간에 의해서 허락되는 거야. Be allowed to. 지속되도록 허락되는 거야. 지속되도록 내비둬진다면. 이거 외우세요. allowing 쓰면 틀리는 거. 시험에 잘 나와요. 별표. 별표. 그러니까 용존산소 양 감소가 뭔가를 허락하는 게 아니라 어, 인간에 의해서 계속 되도록 허락되는 거지. 냅둬지는 거지. 자, 계속 볼게요. 오 번. Now, 이제 그래서 여기 피피 쓴 거 다시 한번 강조, <laughs> 다시 한번 별표 외워놔. 자, 이제 과학자들은 have analyzed, 분석했습니다. 데이터를 분석했대요. 자, 어떤 데이터인지 볼게. Indicating, 나타내는, 뭐를 나타내는? that절을 나타내는 that절 볼게. The amount, 양 of dissolved oxygen in the ocean. 바다에 있는 용해된 산소의 양은요. has been declining. 뭐 하고 있어? 감소하고 있어. For 동안에 more than a half century. 어, century의 절반, 그러니까 한 세기의 절반, 그러니까 아니 한 세기 절반 뭐라 해야 돼? 반세기? <laughs> 반세기 이상 동안에 감소해오고 있어라는 것을 보여주는 데이터를 분석을 해냈대요, 과학자들이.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가 보여주는 거야. 어, 용존산소의 양이 반세기 넘게 계속 떨어져 오고 있어요 라는 거를 데이터가 보여줬대요. 어, 심각한 상황입니다 라는 것을. 자, 그래서 어, 해양에서 용존산소의 양이 반세기 넘는 동안 감소해 왔다라는 그 데이터를 분석을 했대요. 자, 어법 볼게요. 주어고요. 동사고요. 목적어예요. 여러분, 여기 동사에 ing나 ed 붙여가지고 동사를 형용사로 바꿔서 명사 꾸며준다. 보여주는 데이터. 동사를 형용사로 바꿨다. 분사죠. 분사가 꾸며주는 명사 뭐라고 부른다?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데이터에다 은는이가 붙일게. 자, 데이터가 보여주는 거야. 용존산소의 양이 감소한다는 것을 보여짐 당하는 거야. 데이터야, 이거 봐. <laughs> 데이터 보여주는 거지. 그래서 ing. 그 다음에 indicating, 지금 분사지만 근본은 동사였습니다. 뒤에 목적어 써야 되고요. 목적어 자리에 명사 단어 구절 중에 명사 절 나왔습니다. 오케이. 자, 명사 절 나왔고요. that절.
명사절 접속사 대신에요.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면 되겠죠? 주어, 전명구 버려. 동사. 그럼 너네가 물어보겠지. 여기 목적어는 없어요, 선생님? 이렇게 물어보겠지. 그러면은 잘 봐. 얘들아, 이거 기억해야 돼요. decline은요. 감소하다의 뜻으로 쓰일 때, 뭐 거절하다 말고 여기서 감소하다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자동사로밖에 안 써요. 타동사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has been declined. 그러니까 아, 현재 완료 수동태 어떻게 쓰지? 이거 봐봐. 현재 완료 have pp 수동태 어떻게 쓰지? be pp. 그래서 have been pp. 이렇게 현재 완료 수동태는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럼 볼게요. 여기는 이 이거 주어가 어디 있어? 주어가 지금 단수 주어여서 that절 속에 있는 주어가 단수 주어여서 has인 거고 수일치 시켜서. 자, 여기 보시면은요. 그러면 선생님, 이거 has been declined 이렇게 현재 완료 수동태로 쓰면 안 되나요? 라고 하는데 여러분, 자동사는 수동태가 안 돼요. 그래서 has been declined 쓰면 안 됩니다. 오케이. 근데 그건 돼, 얘들아. 정말 어려워서 미안. 내가 왜 미안해? 안 미안해. <laughs> 자, 이거 봐봐. 어, has been decreased는 돼요. 그러니까 decrease는 수동태로도 가능해서 이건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냥 decline이 자동사라 수동태가 안 되는 것 뿐이야. 외워놔, 이거. 알겠지? decline은 자동사다. 자, 그래서 어, 그 데이터가 뭘 보여줬대? 용존산소가 반세기도 넘게 동안에 감소해왔대. 이거 이거 조심해. 내용 일치할 때 반세기 동안 아니야. 반세기 넘게 동안이야. 자, 육 번. The data, 그 데이터는요. show, 보여줍니다. that절을. that절 볼게. The ocean oxygen level, 그 바다의 산소 수준이 has been falling more rapidly, 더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대 라는 것을 보여준대. Than 뭐보다? 상응하는 상승보다 in water temperature, 수온에서의. 이거 무슨 말인지 어렵게 어렵지? 잘 들어. 산소의 아 바다의 산소 수준, 그러니까 용존 산소의 양이 떨어진대, 급격히. 뭐보다? 물 온도에 상응하는 상승보다. 그러니까 물 온도 일 도 올라갈 때 용존 산소가 일 퍼센트 떨어진다는 거야? 아니면 막 막 육 퍼센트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야? 육 퍼센트 이렇게 떨어진, 봐봐. 용존 산소가 더 빨리 떨어진대. 그에 상응하는 그에 대응, 대응하는 상승보다. 물 온도의 상승보다 산소 양이 훅훅 떨어진대요. 물은 겨우 일 도 올라갔는데, 물 온도는 일 도 올라갔는데 산소는 훅 떨어지는 거지. 이해가지?
됐어요. 자, 여기 볼게요. 산소 감소 속도가 온도 상승보다 빨리 진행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주어고요, 동사고요. 여러분, 여기 목적어고요. 자, that절 속에 있는 주어가 얘입니다. That절 속에 있는 동사가 얘입니다. Has been falling, 떨어지는 중이다. More rapidly, 파란 색깔 단어 외우시고요. 파란 색깔 단어 외우세요. 뭐 어려운 거 없을 거예요, 여러분. 괜찮죠? 여기 육 번 문장은. 자, 칠 번 보겠습니다. 자, 칠 번 별표 치셔야 돼요. 이거 어법으로 내면은 아마 애들 많이 틀리겠지. 그럼 너네가 맞춰와. 자, 여기 볼게. 어, falling oxygen levels in water 이라고 하면 너네가 아마 오케이. 자, 주어 자리에 뭐 동명사 주어 막 이러면서 여기다가 나 나를 낚을 수 없지 선생님 막 이러면서 여기다가 동명사구 주어, 주어 자리에 명사 구가 왔으니까 난 여기다가 단수동사 쓸 거야 하고 막 has 써버리는 애들 있을 거야. 그러면은 이따가 이제 옥상에서 보게 될 거야, 나를. <laughs> 자, 그럼 여기 볼게요. 이거 동명사구 주어 아니야. 그러니까 동명사 주어면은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떨어뜨리는 것이겠지. 물속의 산소 수치를 떨어뜨리는 것은 잠재력을 가졌다. 아니야, 이거. 아니고 이거 뭐냐면은 그냥 그거야. 봐봐. 산소 수준인데요. 물속 산소 수준인데요. 떨어지고 있는 떨어지는 산소 수준은 가집니다. 가능성을. 어떤 가능성? 임팩트, 영향 미칠 가능성을 가진대요. 생태계, 세계, 세계에 있는 해양 생명, 생명체들의 생태계에 영향을 미칠 잠재력 가능성을 가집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동명사 주어가 아니야. 그러니까 떨어뜨리는 것은이 아니야. 우리가 산소 레벨을 왜 떨어뜨려? 그러니까 떨어지는 산소 레벨이 이렇게 막 어? 해양 생태계의 서식지에 영향을 미칠 확률이 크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따라서 falling이 뭐냐면요. 여러분, 동사를 형용사로 바꾼 분사고요. 분사가 이렇게 명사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분사는 동사를 형용사로 바꾼 거니까 형용사가 명사 꾸며주는 거지. 오케이? falling, 떨어지는. 떨어지는 분사야. 얘들아, 외워놔. 분사야. 그러면은 선생님, 오케이, 얘는 그냥 형용사예요. 명사 꾸며줘요. 오케이, 알겠어요 선생님. 자, 볼게요. 주어가 뭐야? 얘지. 주어가 지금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복수 주어입니다. 복수 주어기 때문에 뭐 써야 돼요? 여러분, 복수 동사 쓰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has 아니고 have 쓰셔야 됩니다. has 쓰시면 안 돼요. 착각하지 마, 제발. 이거 낚이지 마. 이런 것도 영어 괜히 좀 잘하는 애들이 낚인다고. 어, 못하는 애들보다 이런 거는. 조심해라. <laughs> 그래서 어떤 가능성을 가지는 거야? 어, 서식지에다 영향을 미칠 가능성. 세계에 있는 해양 생물체들. 최근 몇 년 동안에 this, 뭐 앞에 나온 내용이겠지. 산소, 그 바닷속 산소가 감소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 has led to, 여러분 lead to 무슨 뜻인지 꼭 외우세요. 초래하다지. result in이랑 같은 뜻이지.
contribute to 같은 뜻이야. 초래했어. 더 빈번한 산소 결핍의 사건들을 초래했대요. 어떤 that killed, 죽이거나 혹은 쫓아낸. displace 단어 외우세요, 여러분. 여기다 replace 적어놓지 말고 또 헷갈려가지고. 쫓아내다. 쫓아낸 개체들. 누구의 개체들? 물고기, 뭐 꽃, 개 그리고 많은 다른 생명체를 죽이거나 쫓아낸 그러한 산소 결핍의 사건들도 일으켜 왔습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내용은 어렵지 않았다. 그치? 할만했다. 쉬웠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 나올 수 있는 게 어법이랑 서술형으로 나오기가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나올 거 되게 많아. 나라면 이거 무조건 냄. 꼼꼼히 공부해 주세요.